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행정사 공인중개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취득일, 뭐 취득시기나 양도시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의 취득시기 및 양도시기는 원칙적으로 대금을 청산한 날인데요. 단 대금을 청산한 날이 분명하지 않은 아래의 경우 등에는 예외적으로 등기 접수일 등을 해당 자산의 취득시기 또는 양도시기로 보도록 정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소득세법 구십팔 조하고 소득세법 시행령 백육십이 조에 규정되어 있어요. 자, 처음에는 대금을 청산한 날이 분명하지 않은 경우는 등기 접수일, 대금을 청산하기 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경우는 등기 접수일, 자기가 건설한 건축물인 경우에는 사용승인서 교부일, 단 사용승인서 교부일 전에 사실상 사용하거나 임시사용승인을 받았으면 사실상의 사용일 또는 임시사용승인을 받은 날 중 빠른 날. 네 번째는 상속 또는 증여로 취득한 자산은 상속 개시일 또는 증여받은 날. 결국 위 이의 예외까지 고려하면 주택을 취득 또는 양도하는 경우에는 대금을 청산한 날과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일 중 빠른 날이 취득일 또는 양도일이 됩니다. 다만 일반적인 주택 매매 거래에서는 잔금 완납과 함께 소유권 이전 등기도 접수하므로 두 날짜가 대부분 같, 같아요. 왜냐하면 매도인이 팔고 또 다른 사람한테 파는 이중 양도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통 잔금 취득하는 날 법무사가 가서 바로 접, 등기를 접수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그 신결례가 있는데, 부동산의 취득 시기는 원칙적으로 당해 자산의 대금을 청산한 날이 되는 것이며, 객관적인 증명자료에 대하여 대금 청산일이나 잔금 지급 약정일 등이 확인되지 아니하거나 불분명한 경우는 등기부, 등록부 또는 명부 등에 기재된 등기 등록 접수일 또는 명의개서일을 취득시기로 적용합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